안녕하세요, 미니애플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그 신청 들어온 푸딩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요. 신청방 올렸으니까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이 푸딩 할 때 그 소스를 제가 만들어 놨어요. 왜냐면 이게 굳고 나서 또 위에 그 푸딩을 해야 돼서 안 굳으면 이게 막 섞이거든요. 색깔이, 소스 색깔이랑 푸딩 색깔이랑. 그래서 이 소스는 해놨고요. 준비물, 레진, 색깔은 제가 이 소스 색까지 다 해드렸고요. 일단은 밖에 시끄러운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. 네, 여기 노랑 색깔과 황토색은 푸딩에 쓸 거, 푸딩에 쓸 색깔, 그리고 브라운 레드, 갈색, 반다이크 브라운, 이렇게는 소스에 넣을 색깔인데요. 이렇게 세 개로 소스 색깔 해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섞을 판 섞을 거 어떻게 하시는지 대충 아실 거예요. 네, 일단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주재료 경화제를 일 대일 비율로 짜주세요. 네, 이렇게 일 대일 비율 짜줬고요. 네, 이렇게 일 대일 비율을 짜서 섞어줬어요. 네, 멈춘 거, 계속 멈춘 거 죄송하고요. 이렇게 한 다음 색깔, 푸딩 색깔을 넣을 아까 말해드렸던 노란색과 황토 색깔을 아이고, 이렇게 짜주세요. 네, 이렇게 짜줬고요. 제가 그 신청으로 거치대 소개가 들어갔더라고요. 근데 거치대 소개는 죄송하지만 해드릴 수 없고요. 제가 발견한 새로운 거치대가 생기면 그때 거치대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아, 맞다. 그리고 일단 좀 노란 색깔을 많이 해야 되는데 황토 색깔은 되게 조금 하셔도 되고요. 조금 하셔도 색깔이 많이 나오니까 조금씩 조금씩 푸딩 색깔을 맞춰주세요. 이렇게 시끄러운 거 되게 죄송하고요. 양해 많이 부탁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푸딩 색깔을 맞춰주세요.
좀 더 진하게. 어머, 너무 많이 넣어버렸다. 아, 맞다. 그리고 이거 출처는 제가 누군지 모르고요. 그냥 제가 생각해서 한 거니까 출처 밝히지 못한 거 죄송해요. 이런 식으로 색깔을 맞춰가는데 색이 되게 안 나오네. 내가 원하는 색깔. 네, 죄송합니다. 네, 이런 색깔이 나왔고요. 좀 이상한 색깔? 음, 진짜 색깔 이상하다. 네, 저는 이 틀 우유마루 틀이고요. 이거는 그 알약 틀로 하셔도 돼요. 아이고. 이렇게 소스 위에다가 부어줍니다. 시끄러운 거 양해 부탁드릴게요. 네, 이런 식으로 색깔을 해서 넣어줍니다. 그래서 소스도 똑같이 굳힌 다음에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구독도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빠빠이.